자, 오늘 하루 있었던 정치계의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정덕비상 오월 이십이일자 사십오 초보다 늘어난 이 분 회담. 우리는 이제 심리적 G eight 국가 편을 시작합니다. 자, 저는 진행을 맡은 제아두목이고요. 제 옆에는 우리 노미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심리적 어, 준수한 외모를 갖고 있는 노우미 인사드립니다. <laughs>
네.
또 심리적으로 순수하지 않습니까?
아, 도대체 이놈의 심리적이라는 단어가 왜 자꾸 이렇게 쓰이는지 모르겠는데.
어?
네. 그렇습니다. 어, 자, 그리고 우리 아제트는, 어, 좀 전에 카톡이 왔습니다.
<laughs>
어, 오, 나 오늘 정덕 못함. 그러더니, 어, 지금 밖에서 발 마사지 받는 중이라고.
이야, 진짜 팔자 좋습니다.
음, 제일 팔자 늘어진, 어, 네. 지금, 어, 우리나라가 심리적 G eight 국가가 된 지금 상황에서, 어, 발 마사지를 지금 받고 있는, 우리 아제트. 아쉽게 참가를 못하게 됐고요. 어, 베트남 부럽네요. 네, 베트남. 어, 언제 한번 가볼 수 있을라나?
뭐 내년에 한번 가보지 뭐.
희한하게 동남아나 뭐 중국이나 뭐 이런 데는 자주 가봤는데 희한하게 베트남은 한 번도 못 가봤네.
음. 저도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아, 진짜 신기하네요.
근데 대만은 가봤는데 베트남 왜 못 갔지?
네.
아니 경기도라며 다낭이.
베트남.
어?
네, 경기도 다낭시. 네.
아 근데 왜 못 가지? 하여튼
그러니까요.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어, 지금, 어, 이제 돌아오셨죠? 일본에서 지 세븐, 어, 이번에, 어, 회의가 있었는데 아주 미국 가서 살랑거리고 일본 가서 살랑거려가지고 우리나라가, 어, 그때 조선일보 발로 몇 년 만이었죠? 뭐 사십 년, 뭐 아니다, 뭐, 뭐 이십 몇 년 만에 처음, 어, 지에이, 지 세븐 회의에 참가한다고 알고 보니 일본에서 하는 <laughs> 네, 그거였던, 네. 그 지 세븐 회의가 이제 뭐 조, 어, 마무리가 됐는데요. 자, 거기에 대해서 이제 김기현 그 국민의힘 당대표가, 어, 지에잇, 아, 지 세븐 정상회의에 대해서 외교가 국내 정치 도구였던 지난 정권의 짝퉁 외교와는 격이 다른 명품 외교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극찬을, 어, 했고요. 장기간 단절된 한일 관계가 우리 대통령의 통큰 결단으로 정상화를 이루고 셔틀 외교도 복원됐다 라고 하면서 기시다와 윤동, 윤 대통령이 한국인 원폭 희생자 위령비를 참배한 것을 두고 안보 영역과 경제 영역은 물론이고 칠십팔 년간 그늘 속에서 외면받고 있던 재일교포들의 아픔까지 양국이 위로하는 감동 드라마도 이루어졌다.
아이고야.
아주 그냥 네. 어, 일단 일본과의 외교가 뭐 정상화된 부분에 대해서는 뭐 만약에 이게 정상화되는 과정이 정상적이었다면 뭐 나쁜 일은 아니죠. 예, 그러나 지금 우리 입장에선 퍼줄 거 다 퍼주고 받아낼 건 하나도 못 받아내는 상황에서 어, 지금 꼬리 살랑살랑 흔들어가지고 지금 한일 관계가 회복이 된 거라고 봤을 때 지금 이게 어떻게, 어, 윤 대통령의 통큰 결단으로 정상화를 이루고 셔틀, 이게 정상화라는 단어가 틀린가, 우리가 알고 있는 거랑?
그렇지. 음. 그러니까 아니 이게 정말 내줄 거 다 내주면서 이렇게 하는 게 외교인가? 나는 이게 무슨 외교야 이게.
그러니까
명품, 명품 외교는 이런 건가? 어?
외, 외교는 사실 회색 외교가 가장 좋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네 편도 내 편도 아니야. 아, 그래서 얻어낼 수 있는 거 얻어내고 줄 거 있으면 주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좋은 외교라고 우리는 흔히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협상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고시에이터라는 뭐 그런 협상가도 있는 것처럼 협상이라는 게 있잖아.
음, 그렇죠.
그러면 협상을 뭘 했냐고.
협상이 일도 없으면서.
우리가, 우리가 얻는 게 뭐냐고. 어? 일본과의 정상화?
있죠.
뭐?
있죠.
뭐, 뭐 있어?
오므라이스.
<laughs> 오므라이스. 아, 그렇지.
어.
오므라이스도 없고, 그 다음에 그, 저기 뭐냐. 물도 얻지. 그 무슨 뭐?
네, 오염수.
오염수. 네.
네.
그런 것도 얻을 수 있어요. 아주.
네, 아주 훌륭한, 어, 외교를 하고 계신데요. 어, 그러면서, 어, 지난 정권의 짝퉁 외교와는 다른 미, 어, 명품 외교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이제
아, 우리, 내가 알고 있는 짝퉁과 명품의 차이를 모르나? 뭐, 다, 다른가? 어?
자, 총평을 했는데요. 음, 다음 뉴스 바로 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어, 각국 정상들과 연쇄회담을 가진 것에 대해서, 어, <laughs> 국민의힘이 어떻게 평가했냐면요. 대한민국은 심리적 지에이트 국가에 올랐다.
아,
그, 우리나라가 미국 방문했을 때 심리적 핵보유국이 됐다라고 <laughs> 얘기했죠.
아니 <laughs>
그러니까 지에이트 국가면 지에이트 국가지.
미치겠네 진짜.
그리고 지에이트 국가에는 우리나라가 들어가는 게 맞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나라 국경이 그 정도 되니까 국력이. 지에이트 국가라고 보면 우리나라가 들어가는 게 당연히 맞고 지금 지 세븐에도 넣느냐 마느냐 이걸 지에이트로 확대하느냐 마느냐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나라에 대해서 이거를 무슨 심리적 지에이트 국가에 올랐다.
아, 그 저 심리적이라는 단어를 넣, 드- 넣, 넣어놓으면 모든 게 다 돼.
그렇지. 다 되지.
어, 안 되는 게 어딨어.
어, 노우미는 심리적으로 롤 할 때 상대방한테 뭐라고 안 해.
어. 그렇지. 심리적으로 안 해.
<laughs>
<laughs> 심리적으로 난 투덜을 안 해.
그리고 나는, 어, 나는 심리적으로 게임을 많이 해.
어. 그렇지. 넌 심리적으로 게임을 많이 해. <laughs> 존내 많이 해.
어.
어, 정말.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이게, 그러니까 빨아줄 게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빨아제끼고 있네. 지금 지 세븐 회의 때 되게 재밌는 게 나왔죠. 어, 그 영상이 하나 공개가 됐는데, 우리나라 언론에는 하나도 공개가 안 된 영상입니다. 해외 언론에 이제 공개가 된 영상인데, 바이든, 뭐 기시다, 그 다음에 캐나다 총리, 뭐 이렇게 해가지고 쭉 국가 정상들이 이제 앉아서 회의를 해요.
네.
무슨 취지였는지 나도 잘 모르겠어. 하여튼 앉아서 회의를 하는데 원탁 테이블에 앉아서 회의를 하는데 그럼 우리나라 윤석열 대통령이 앉아 있어야 되잖아.
그렇지.
그죠? 근데 그 자리에 남들은 다 대통령이 됐건 그 나라 총리가 됐건 뭐 이렇게 앉아 있었거든요.
그렇지.
근데 우리나라는 그 자리에 박진 외교부 장관이 앉아 있습니다. 이게 뭐지?
오므라이스 먹으러 갔네.
어디, 아, 술 처먹으러 갔나?
<laughs> 오므라이스 먹으러 갔다니까.
싶은 거지. 그리고 그 여기 이제 각 국가별 이제 그 정상들의 어, 와이프들, 영부인들이 왔을 거 아니에요.
아, 음. 맞죠? 네.
다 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뭐 그 일본 내 문화 활동을 막 한단 말이야. 그런 분들은 하는데 안 보입니다.
그렇지. 음, 음.
김건희 여사는.
오므라이스 먹으러 갔네.
걔도 오므라이스 먹으러 갔나? 그때 윤석열이 윤석열만 먹어서 삐진 거였나?
야, 거기 오므라이스 조, 어, 졸라 맛있어.
그때 자기는 안 먹었잖아.
<laughs> 가서 먹자. 이러고 둘이 <laughs> 오므라이스 먹으러 갔네.
어. 이게 어 그러니까 정상회의에서도 윤석열은 안 보이고 그런 영부인 모임에도 김건희는 안 보이고 그럼 왜 간 겁니까 이거는?
씨. 어우,
저 왜 갔느냐가 바로 다음 뉴스에 나옵니다. 자, 한미일 정상 이 분 회담. 바이든 윤 기시다 미국 초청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사십오 초 그때 회담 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어, 이 분 안짝되는 것 대화는요, 그냥 안부 인사라고 얘기하기로 했어요.
우와.
이거를 무슨,
아니, 이 분 할 거면 그냥 줌으로 해, 우리처럼. <laughs> 뭘 이 분 볼 거면 뭘, 씨.
아니, 아, 우리 방송도 씨발 이 분짜리 한번 해볼까? <laughs>
야, 우리 모여가지고 방송 전에 수다 떠는 것도 이, 이 분이 넘어요. 그냥 우리끼리 수다 떠는 것도.
아니, 언, 정상회담 할 때 이 분이면 세 명이서 했잖아.
아휴.
한미일이니까.
씨.
그럼 각 일 분도 안 되는 거야. 아, 무슨 얘기했냐고, 그러면. 인사했을 거고. 아, 잘 지내셨어요? 뭐 이런 거 인사했을 거고. 그 다음에 기시다가, 아, 바이든이 기시다하고 윤 대통령을 미국으로 초청했다며. 야, 니네 한, 미국 한번 와라. 아니, 미국 입장에서는 완전 윤석열 오는 게 웰컴이지. 씨발, 그렇게 다 퍼줬는데. 더 퍼줄 거 없나? 싶은 거지. 어? 지금 이러면서, 뭐, 여기서 뭐 얘기한 거면, 니케이에서 얘기한 거 보면, 이게 어떻게 이 분 만에 얘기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뭐, 기시다, 아, 바이든 대통령은 기시다와 윤 대통령의 양자 관계 개선을 위한 용기 있는 노력을 칭찬하며 한미일 파트너십과 인도 태평양이 더욱 공고해졌다고 미국 측이 밝혔다라고 얘기했고, 이어 북한의 핵미사일, 핵미사일 위협에 대해 대처 방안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대요. 자, 북한, 한미일 삼 국은 북한 미사일에 대해 한일 양국이 취득한 정보를, 이게 지소미아죠.
음.
씨, 나 진짜. 미국을 통해 즉시 공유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으며, 뭐, 뭐, 뭐 이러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러면서 이날 정상회담에서는 중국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는 공급망 구축 및 경제 안보 관점에서도 협력을 확인했다. 이게 어떻게 이 분 만에 있을 수가 있는 얘기냐고.
지금 제아두목이 읽은 게 이 분이야. <laughs> 이 새끼들아. <laughs> 야, 지금 제아두목이 지금 내용을 읽은 게 이 분이라고.
이게, 이게 어떻게 이 분 동안 있었던 회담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아.
어, 진짜, 뭐, 씨발, 그, 저, 그 속사포 랩하는 사람 누굽니까?
어?
아웃사이더, 아웃사이더인가?
어, 아웃사이더.
다, 씨발, 막 그냥, 숨도 안 쉬고 막 그냥, 그리고 결정적으로, 셋 다 통역 끼고 있잖아. 내가 한마디 하면 얘가 통역해야 되고, 얘가 한마디 하면 통역해야 되고, 얘가 한마디 하면 통역해야 되고, 그런 상황인데, 그게 이 분 동안 이런 얘기를 한다고? 그리고 이거를 정상회담이라고 한다고?
야, 대단하다. 서서 했을 거 아니야.
잡, 아니, 서서 했어.
이거 뭐 어디 앉아가지고 이 분 동안 얘기했다는 거야?
이 분 동안 어디 앉는 것도 그냥 앉으세요 하면 이 분이야.
서서 했잖아. <laughs> 어우, 두야.
어? 이게 잡담이지.
아, 그냥 지나가는 스치듯 지나가는데 사람 어, 오랜만에 만나서 얘기해도 이, 삼 분은 얘기하잖아 사실. 지나가다가 만난 사람도.
야, 지나가다 내가 진짜 오랜만에 뭐 회사 사람 또 전 회사 사람 만나도 야, 어떻게 지내?
그래. 어.
야, 요새는 괜찮니? 뭐, 야, 언제 밥 한번 먹자. 야, 이것도 이 분이 넘어.
그러니까.
그런데 무슨 제삼 국 그 수장들이 모여가지고 이 분 동안 회의했다고 이거를 무슨 심리적 지에이 국가의 반열에 올랐네. 무슨 격이 다른 명품 외교네.
아, 명품이 <laughs>
야, 이번 지 세븐에 가서 윤석열 대통령이 한 게 뭐며, 거기서 우리나라가 목소리를 내세운 건 뭐며, 우리나라가 또 거기서 얻어온 건 뭐냐고.
명품 외교래잖아.
그러니까 뭐, 뭐 명품 외교면 도대체 그 기시다가 그 한국인 원폭 희생자 위령비 참배한 거 외에는 뭐가 있냐고.
야.
어? 그럼 이번에 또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기시다가? 어, 바이든한테?
뭐라고.
일본은 피해자다. 미국이 사과해야 된다.
아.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씨발 사과할 필요 없다. 일본한테 이러고 있고. 야, 일본에 원폭 터져서 많은 민간인들이 학살당하고 죽은 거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꼭 까놓고 말해서 야, 일본에 원폭 터져서 죽은 사람이 많겠냐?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일본한테 죽은 사람이 많겠냐? 어? 야, 당연히 우리나라에서 죽은 사람이 훨씬 많지.
아, 그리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 너네들이 맞을 짓 한 거 아니야. 맞을 짓 해서, 아, 맞을 짓 해서 맞은 건데.
정, 전범국가, 전범국가.
아, 당연히 안타깝지. 민간인들 그렇게 죽은 건 당연히 아까, 안타깝지. 아, 근데 이거는 다르잖아.
미국도 계속 그때 당시에 하, 일본에, 야, 너네 좆대 진짜 우리한테 개기면 너 항복해, 항복해 했는데, 일본이 좆까! 이러니까 때린 거 아니야. 그걸 뭘 미국한테 미안하다고 얘기해야 된다고. 근데, 근데 또 우리나라는 씨발, 두드려 맞은 우리나라는 또, 아, 뭐, 사과 안 해도 상관없다.
아이 뭐 그래 옛날 일이야 뭐 이러면서 이지랄 하고 있고, 사과하지 마 옛날 일이야 이러고 있고.
뭐, 어. 일본은 또 사과하라고 그러고, 이 개판 아닙니까, 이게 진짜?
아,
이거 말고도 또 빡치는 뉴스가 또 있는데, 오늘 저거 출국했어요. 오염수 그 유람단.
<laughs> 유람단 갔어?
예, 갔는데요.
아,
명단도 공개 안 했고, 개인정보 유출에 뭐 우려가 있다면서 명단도 유출 안 했고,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민간에서 한 명도 안 뽑았어.
아니 왜 그게 무슨 개인정보 유출이야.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보러 가는 거 아니야. 와우.
민간 연구원은 한 명도 없어. 놀러 간 거지, 그게 진짜. 왜, 워크샵 가냐?
그리고 시료 채취도 못해. 야, 그럼 거기 있는 물이라도 마시고 오든가, 씨발, 니네가. 어?
아이고야.
누가 갔는지도 몰라, 그래서. 공항에서 숨바꼭질하고 갔어요. 기자들 혹시 따라붙을까봐. 미친놈들 아닙니까, 이거? 자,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또 한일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또. 어, 이번에 요것도 웃겼어요. 그, 지금 이 뉴스 나오고 있나요?
네, 나오고 있어요.
네. 이 사진 나오고 있나요, 혹시?
아, 나오고 있어요. 네.
네. 그, 지금 이 사진을 찍어야 되잖아요, 악수하는. 우리가 항상 이 외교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의전 얘기를 항상 하잖아요.
그렇죠.
윤석열이 의전을 너무 모른다. 이거 의전 비서관이나 뭐 이런 애들 진짜 박살 내야 된다, 박살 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자꾸 일본 국기에 국기에 대한 격리하고 우리나라 국기에 그 목례하고 막 이지랄하지랄한다 막 이러잖아.
음.
이번에도 마찬가지야. 기시다가 기다리고 있고 우리나라 대통령이 입장을 했어. 이번 일본 정상회담 때. 그러면 보통은 가서, 야, 그리고 지금 이 이런 정상회담 한두 번 한 거 아니잖아. 몇 번 했잖아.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대충 자기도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데, 가서 들어가서 뭐 인사하고 이렇게 가가지고 이 판넬 앞에서 악수하고 이런 거 사진 찍는다는 거 뻔히 알았을 텐데 멍청하게 의자 빼고 앉아 있어. 자리에 앉으려고. 그러니까 기시다가 막 웃으면서 불러. 근데 그걸 또 못 들어. 그러니까 기시다가 또 가가지고 어깨를 톡톡 쳐. 그러니까 그때 가가지고 이 사진을 찍은 거야.
아.
아, 그러니까 한두 번 지금 정상회담 하는 거 아니잖아요. 한국, 한두 국가랑. 근데 아직도 이렇게 의전에서 에리베리 까고 있으면 얘네가 뭐라고 생각하겠냐고, 일본 애들이.
지 안방인 줄 알았나 보지. 씨.
아, 개 멍청한 새끼 저거 진짜.
아휴.
그러고 있는데 여기 일본에서도 이제 뭐 외무장관이나 뭐 이런 애들 와 있었을 거 아니야, 내각들.
그렇죠. 음.
윤석열이 그러고 얼빵 까고 있으니까 막 웃기 바쁜 거야. 국격이랑 국격을 다 까쳐먹고.
아니 도대체 어디가 명품 외교냐고.
그런데,
어디가 어디를 봐서 명품 외교라고 하냐고. 내가 이걸.
그런데 거기다 대고 윤석열 이번에 기시다가 어, 가슴 아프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아.
우리나라 와서 기시다가 가슴 아프다라고 말씀한 부분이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큰 반향이 있었다.
네.
어, 그 부분, 그런 용기에 대해서 아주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아니 도대체 뭘 보고 뭐, 어떤 국민이 그 <laughs> 아니 누가 그랬냐고.
아니, 일단 하나, 하나하나 뜯어봅시다.
누가.
기시다가 가슴 아프다고 한 게 일본 정부의 공식 입장이었나요? 아니었잖아요. 내 개인 입장이라, 개인 생각이라 그랬잖아요.
아니죠. 그
개인적으로 가슴은 아프다 라고 얘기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 거기다 대고 우리나라 국민들이 무슨 큰 반향을 일으켰는데 도대체.
아,
아, 일본 국민들한테 큰 반향을 일으켰지 기시다의 지지율이 폭등하고 있으니까 일본 내에서.
<laughs> 나 진짜, 아, 난 이해가 안 되네.
윤석열은 벌써부터 우리나라 대통령이 아니고 일본의 무슨 총독인 거야? 어느 국민들에게 큰 반향이 있었고 그 무슨 용기였다는 거야 그게 도대체. 기시다가 무슨 용기를 냈다는 거야? 응? 아니 이런 개 호구 같은 짓거리를 해놓고 거기다 대고 아 가슴이 아프네요. 가해자가 피해국에 와서
그것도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가슴이 아픕니다. 야, 독일의 총리가 만약에 그 폴란드나 이런 데 가가지고 유대인 학살이나 뭐 이런 데 가가지고 아이 국가적으로는 사과할 수 없고 개인적으로는 참 가슴이 아프네요. 이지랄했다고 생각을 해봐.
야,
걔 총 맞아 죽을걸? 유럽 내에서? 미친 거 아닙니까? 다시 한번 까먹으면 안 되는 게 전, 이 차 대전의 전범국은 독일만이 아니에요. 일본도 전범국이에요. 너무 뻔뻔하게 나오잖아. 자꾸 이런 식으로 치켜 세우니까. 이게 우리나라 대통령이 할 말이야? 진짜 왜 씨발 큰 절이라도 박지 그랬냐? 고맙다고 아주 사과해줘서. 가슴 아프다고 말씀해주셔서. 사과도 아니지. 가슴 아프다고 말씀해주셔서 고맙다고. 어, 큰 절이라도 박지 그랬어. 형님 고맙습니다. 이러면서. 참 역대 이런 개 호구 같은 외교를 하고 있는데.
명품 외교래잖아.
자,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심리적 G eight 국가 살고 계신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오월 이십이일 정덕비상은 여기서 모두 마무리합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